자, 강혜진 양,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최대 희망사항, 국민들이 원하는 다섯 가지의 희망사항, 이천십사 년도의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그 내용에 의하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오 대 희망사항은 뭡니까? 첫째, 자, 저 보시지 말고.
출산과 양육,
다음 둘째, 일자리 창출.
일자리 창출,
Number three, 노후 생활 안정.
노후 생활 안정,
Number four,
빈곤 탈출과 생활 안정, 건강한 성공.
number five, 걱정 없이 아이 낳고 키울 수 있는 사회. Number one, number two, 일자리 많아지는 사회 만들기. Number three, 노후생활 안정된 국가 만들기. Number four, 힘든 사람의 기본 생활을 보장해 줄 수 있는 사회. Number five, 질병 걱정 크게 하지 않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사회를 희망한다는 것을 보건복지부의 업무계획에 포함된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우리 국민들이 보다 더 국민 다수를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국민 행복 국가의 건설을 위해서 열심히 최선의 노력을 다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국민 오 대 희망사항에 관한 조사 결과, 보건복지부의 이천십사 년도 업무 계획에서 발표된 사항입니다. 국민 오 대 희망사항. 국민 오 대 희망사항을 순서별로 적으세요. 국민 오 대 희망사항. 자, 여기 다 우리 국민 전체다. 대한민국 국민 전체 다 모아놔. 오천만 명 다 모아놓고, 뭐 오천만 명 다 조사할 수는 없으니까 엄정하게 객관성 있게 샘플을 채취해서 여러분이 국가에게 바라는 제일 희망사항은 뭡니까? 하는 설문조사를 해본 결과, 결과 한결씨, 뭐가 나올까요? 우리 한결씨가 앞으로 대통령이 되시길 원하시면 국민들 다시 원하는 게 뭔가 알아야 되겠어요.
예.
그 표를 얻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 표를 얻어야 이제 당선될 확률이 크고, 시장님의 출마해도 마찬가지고, 부시장님 출마하셔도 마찬가지고, 또 동사무소에 동장으로 일하더라도 국민들이 어디에 제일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가, 그쪽부터 정책을 펼쳐가야 되겠죠. 국민의 호응도를 얻을 수가 있다. 한결씨 생각에는 우리 국민들이 염망하는 가장 많은 퍼센테이지 국민들이 염망하는 희망사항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출산과 양육일 것 같습니다.
출산과 양육. 출산 양육. 왜 그럴까요? 출산 양육. 출산 양육에 뭘 희망을 하실까요? 출산 양육과 관련해서 우리 국민들은 어떠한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까?
좀 출산하고 난 다음에 드는 이제 직장 관련해서 여성 같은 경우는 직장에서 멀어질 수가 있고 그 양육비나 이제 아이가 자라고 난 다음에 이후에 교육비 등 관련해서 걱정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말씀 주세요. 아, 예. 자, 한마디로 한결 씨가 하신 말씀을 요약을 하면 어떤 국가를 희망하고 있습니까? 자,
걱정 없이 아이 낳고 키우는 나라.
걱정 없이 아이 낳고 키우는 나라로 계속 성장 발전했으면 좋겠다는 것이 다수 국민들이 제일 원하는 사항이다. 그래서 여러분이 한결 씨가 구청장이나 시장님이 되면은 제일 지금 국민들이 희망하는 사항이 이거니까 무슨 사항, 뭘 희망하세요? 걱정 없이 아이 낳고 키울 수 있는 나라로 계속 더욱 발전해 갔으면 좋겠다. 거기에 관한 여러분 비전과 어떤 정책을 여러분 내놓아야 되겠죠. 국민들에게 그것을 알리고 이러이러한 국가, 우리 국민 여러분, 우리 몽생통통구에서만이라도 걱정 없이 아이 낳고 키울 수 있는 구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 기호 삼 번 이한결씨를 찍어주세요. 제가 구청장이 되면 출산과 양육 관련해서 걱정 없이 아이 놓고 키울 수 있는 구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한표 주시겠습니까?
예.
네, 주시겠습니까? 제가 지금 들어줄 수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 애로사항이 많은 것을 그걸 제일 먼저 이야기해야 됩니다.
출산과 양육의 걱정을 덜어주기 때문에.
연설문 할 때도 일단 제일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항부터, 전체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항부터. 그래서 표의 그 득표 범위를 넓혀야 되겠죠. 출산과 양육. 어느 계층에서 제일 압도적인 관심을 보여주었나요? 출산과 양육. 특히 삼십 대에서 단연 국민 전체를 대상으로 했을 때도 출산과 양육이 단연 제일 요망사항이고, 걱정 없이 아이 키우고 아이 낳고 키우는 나라. 특히 삼십 대 그룹, 삼십 대, 삼십 대 그룹을 대상으로 이제 해서 조사를 해보니까 여러 이슈들 중에서 출산과 양육이 단연 제일 관심사다. 삼십 대를 대상으로 해서 여러분이 일단 정책의 협조를 구해내고자 하는, 일단 제가 이번에 일을 맡게 되면 출산과 양육 관련 분야에 있어서는 여러분 최대한 도움이 될 수 있는 정책을 펼칠 테니까 적극적인 협조 바랍니다. 그 대상자층에 가시면 그 관심이 뭔지를 아시는 게 여러분 중요하다. 복지사회 일할 때 그 대상층의 관심이 뭔가 아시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출산과 양육. 자, 배웠죠? 국민 오 대 희망사항 중에 넘버원 희망사항. 걱정 없이 아이 낳고 키울 수 있는 나라. Number two. 바람장. 두 번째 희망사항 뭡니까? 우리 대한민국 전체 국민들의 두 번째 희망사항.
일자리 좀.
일자리 창출. 어떠한 국가?
네?
일자리 창출에 제일 관심이 많으시죠?
네.
어떠한 국가를 원하세요, 지금? 어떠한 시를 원하세요?
그 일자리, 어, 일자리가 많아요.
일자리 많아지는 나라 만들기. 일자리 많아지는 나라 만들기. 제일 두 번째 희망사항이 어떻게 하든 지금보다 더욱더 많은 일자리를 창출해서 고용기회를 증대시켜주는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다. 일자리를 보다 더 많이 창출해서 시민들의 생활이 더욱더 나아질 수 있는 시가 됐으면 좋겠다. 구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부산시에 이번에 시장님께서도 제일 일 공약 사항들 중에 하나가 일자리 창출이다. 특히 청년 일자리 창출, 청년 대학생 일자리 창출. 여러분들은 주된 관심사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하고 대화하려고 하면 일자리 관련 주제를 놓고 이야기를 시작하면 좀 수월하겠죠. 대학생들과의 자담 토론을 할 때 출산 양육에 관한 얘기하면 별 관심이 좀 떨어지죠. 삼십 대하고 얘기할 때는 출산 양육, 요즘 자녀들 양육하시느라고 노고가 많으시죠? 힘드실 텐데 제가 뭐 하실 수 있는, 도와드릴 수 있는 일이 어떤 게 있을까요? 만나서 얘기할 때 자담할 거죠. 그래 하면 대화가 되죠. 소통이 됩니다. 상대와 서로 대화가 될 수 있는 소통 주제를 놓고 대화를 시작해야 된다. 복지사가 있든 일반 행정직원으로 있든 일자리 창출. 이십 대에서 당연히 넘버원의 관심을 보여주는 사항이다. 일자리 창출. 일자리 창출. 그 다음에 정규야, 삼 위 관심 내용은 뭘 것 같습니까?
네.
국민들이 원하는 세 번째 희망사항.
노후 생활
노후생활 안정. 노후생활 안정. 어떠한 사회를 원하고 있죠? 우리 국민들 다수 전체가 세 번째로 원하는 희망사항 전체.
네.
뭐예요? 노후생활 안정된 나라 만들기. 노후생활 안정된 나라, 노후생활을 안정되게 보낼 수 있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다. 이게 우리 국민 다수가 원하는 그 핵심 내용들 중에 세 번째의 희망사항에 해당되는 내용이다. 노후생활 안정되게 보낼 수 있는 사회.
노후생활 안정되게 보낼 수 있는 구, 시, 국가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주요한 행정관리자, 복지관리 책임자가 되어지면 항상 대화의 주제의 세 번째에 해당될 수 있는 게 노후생활. 노후 설계는 좀 해놓으셨습니까? 정년 퇴임이 다 다가오시는 것 같은데 노후 계획은 잘 마련해 놓으셨죠? 여러분들. 무려 이 노후생활 안전관리 사항은 사십 대 이상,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전 인생 그 장년, 중장년기 이후 전 대상층의 주된 일 관심사다. 놀랍게도 노후생활 하니까 만 오십 대나 육십 대만 관심이 있는 걸로 교수님도 알고 있었는데, 노후생활. 이 사십 대 접어들면서부터 노후 걱정을 이렇게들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사십 대 주부나 아저씨 보시게 되면 여러분 대화할 때 이제 그 사람들의 머릿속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뭐가 들어있을까요? 전체 열 명 모아놓고 그 사람들이 평소에 생각하는 걱정거리들 중에 희망사항들 중에 노후를 내가 어떻게 보낼까? 되게 관심이 많이 있으시겠죠. 이다진이 눈 감았는데 말씀 잘 됐네. 눈 감았으면 얘기해보세요. 일 위가 뭐예요?
샀어요.
그러지 말고 출산 양육. 이 위, 일자리.
일자리,
삼 위 노후생활 안전.
노후생활,
이다정씨. 자, 일 위가 뭐예요? 우리 국민 전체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많은, 보다 많은 그 대상자들을 조사 대상으로 삼았을 때 제일 국민들의 희망 관심사항은 뭐죠?
출산과 양육,
출산과 양육. 이다정양한테 물었습니다. 예, number two.
일자리 창출,
Number three.
노후생활.
머리가 막 두뇌 세포가 돌아다니는 게 느껴지죠? 이 속에서 활동하는 것이 예뻐집니다. 그 사이에 더더욱 더 여러분이 예뻐지게 되고 건강하게 되고 활동적인 기능의 신체 활동을 한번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자, 네 번째는 자, 추리를 했어요. 어느 정도 이제 나왔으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어떠한 생각을 하면서 다수 국민들이 살아가고 있는가, 되게 우리가 알았습니다. 출산, 양육, 일자리, 노후 걱정. 여러분, 이 시간 정말 좋은 시간이죠. 다 우리 사회의 모든 전면들이 모든 면모를 보고 있다. 대비하셔야 대비. 출산, 양육. 무조건 두 명씩 여러분이 출산하셔서 잘 기를 수 있도록 지금부터 준비하시고, 또 일자리 있으신 분은 더 좋은 일자리, 더 좋은 양질의 일자리를 찾을 수 있도록 하시고, 또 관련 기관에 일하시는 분은 항상 이와 같은 분야의 그 제도들 실행과 집행이 더욱 더 잘 국민 만족을 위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이 애쓰셔야 될 겁니다.
양락이냐?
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우리 국민들 주된 관심, 희망사항들. 인간이 나온 것 같은 출산, 양육, 일자리, 노후, 안정, 노후생활 안정. 또 뭐가 있을까요? 그 다음에
빈곤 탈출과 생활 안정.
빈곤 탈출과 생활 안정. 빈곤 탈출과 생활 안정. 네 번째 희망사항이다. 전체 국민을 샘플로 해서 연구조사한 결과에 의하면 우리 대한민국 국민 다수가 가지고 있는 네 번째 희망사항, 빈곤 탈출과 생활 안정. 그만큼 정말 힘들고 어렵게 살고 있는 분이 많다는 걸 우리가 느낄 수가 있어요. 네 번째 희망사항. 그만큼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다들 뭐 그냥 잘 살아가는 것 같지만 우리 다수 국민들이 지금 빈곤 문제로 힘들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빈곤 어려운 가계 상황에서 참 벗어날 수 있었으면 좋겠다. 당연히 구체적으로 어떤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표현한 겁니다.
힘든 사람의 기본 생활을 보장하는 나라.
힘든 사람의 기본 생활을 보장하는 나라. 힘든 사람. 특히 힘든 사람, 여기에 뭐가 해당이 되어지죠? 기초생활 수급 대상자들, 여러 저소득층, 저소득층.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병원비를 해결하지 못하는 질병으로 지금 고생하시는 분들. 준호 씨, 또 뭐 있을까요? 넘버 사, 오, 오, 다섯 번째까지 희망사항을 조사를 했었는데, 우리 준호 씨는 다음 희망사항이 뭐라고 생각이 드시나요?
건강한, 건강한 삶 보장.
건강한 삶 보장. 건강한 삶 보장. 국가에서. 건강한 삶 보장. 구체적으로 질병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사회. 질병 걱정 안 할 수는 없고, 질병 걱정 크게 하지 않으면서 생존해 갈 수 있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다. 국가가 됐으면 좋겠다. 우리 구가 됐으면 좋겠다. 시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 속에서 우리 국민들이 지금 오늘 하루를 열심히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질병 걱정 크게 없는 날. 질병 걱정 크게 없는 날. 아파도 큰 경제적 부담 지불하지 않고도 치료받을 수 있는 사회, 이와 같은 것들을 표현합니다. 건강한 삶보장. 이것을 여러분이 해결해야 되는 것이 여러분이 앞으로 살아가시면서 해야 될 일들이다. 그래서 출산 양육에서 건강하게 좋은 일자리 가지는 속에서 여러분 빈곤한 생활에서 벗어날 수 있는 과정을 만들어서 노후에 걱정 없이 노후 생활을 보낼 수 있도록 여러분 만만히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청년 시절 오 년간, 이 오 년간, 앞으로 한 오 년간이 옆으로 대학생활 포함해서 이제 앞으로 직장 구하시게 되면 여러분이 청년 시절의 오 년간의 세월이 여러분 앞으로의 오십 년의 여러분의 인생을 보장해주는 그와 같은 귀중한 기회다. 이 오 년 동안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이 앞으로 남은 오십 년의 인생의 질, 생활의 질이 달라질 수가 있으니까 어쨌든 청년기의 오 년 세월을 정말 보람되게 보내야 되겠죠. 정말 보람되게 보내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 국가에서는 이와 같은 우리 국민 오 대 희망사항을 어떻게 하든 최대한 충족되어질 수 있도록 하면서 다수 국민 여러분들이 행복 생활을 해갈 수 있는 행복 복지국가의 건설을 지금 변하기 위해서 열심히 지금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노력을 하고 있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잘 되겠죠? 잘 될 거예요. 우리 교수님 여러분 세대에서 생각하지도 못했던 여러 좋은 제도들이 많이 시행이 되어지고 있으니까 앞으로 힘들지만 더 잘 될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또 저력이 있으니까요. 우리 젊은 청소년들은 저력이 있으니까, 저력이 있으니까 세계 제일의 이 아이티 국가의 역량을 발휘해주고 있는 재력을 가지고 있으시니까 잘 될 겁니다. 자, 강해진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최대 희망사항, 국민들이 원하는 다섯 가지의 희망사항, 이천십사 년도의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그 내용에 의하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오 대 희망사항은 뭡니까? 첫째, 자, 저 보시지 말고.
출산과 양육,
자, 둘째, 일자리 창출.
일자리 창출,
Number three, 노후 생활 안정.
노후 생활 안정,
Number four,
임금 탈출과 생활 안정, 건강한 성공.
number five, 걱정 없이 아이 낳고 키울 수 있는 사회. Number one, number two, 일자리 많아지는 사회 만들기. Number three, 노후생활 안정된 국가 만들기. Number four, 힘든 사람의 기본 생활을 보장해 줄 수 있는 사회. Number five, 질병 걱정 크게 하지 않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사회를 희망한다는 것을 보건복지부의 업무계획에 포함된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 교수님들이 보다 더 국민 다수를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국민 행복 국가의 건설을 위해서 열심히 최선의 노력을 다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